역전 못했습니다. 자, 준바 선수 3등이고요. 1호 아빠 선두. 자, 1호 아빠 역전했습니다. 1호 아빠, 1호 아빠네. 흑자 이탈, 흑자 3등. 야, 흑자. 네, 일요일 어드밴스드 모터빵 이렇게 모터 제출하신 거하고 2등 파워대시 2개, 오늘은 3등 480 하이퍼대시 이렇게 길들인 모터 하나씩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검차 직전입니다.
얘들아 나와봐.
자자자,
자리 비켜드려.
검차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가 한다고?
아니요, 아니요.
그래? 자, 오늘 호진 선수가 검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나도.
본인 형 차인가요? 아빠 차인가요?
내 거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내 거 검사 완벽해.
야, 아이언맨 차.
아이언맨. 아이언맨.
이거 통과 맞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 거 하세요.
자, 어드밴스드 첫 번째 대결입니다. 안나님, 아쿤 수호님 출발. 자, 모터빵. 아쿤 선수 이탈입니다. 자, 수호 선수 이탈. 자, 안나 선수 완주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 다 패자발전. 자, 두 번째 흑주장 1호 바꿔. 자, 출발하시죠. 자, 준비. 스테이션. 또 상대방의 배터리를 빼고 있는 기술입니다, 지금. 야, 이거 뭐야, 배터리. 또 스테이션. 자, 흑주장 1호 번호 출발했습니다. 자, 흑자 선수 선두. 야, 1호 선수 이탈, 바꿔는 이탈이고요. 나가게 됐어요, 저기 지금. 자, 1호 선수 이탈. 자, 흑자 선수. 자, 마지막. 자, LC에서 불안한 속도입니다, 지금. 자, 마지막이죠. LC 통과, 못했습니다. 흑자 선수 패자발전. 자, 다음 준바우 건우아빠 현준. 자, 스위치. 준바우 건우아빠 현준. 자, 현준 선수 선두입니다. 건우아빠는 이탈이고요. 자, 현준 이런 점프 착지 잘했고요. 또 이탈. 준바우 이탈. 자, 마지막 바퀴. 자, 마지막 바퀴 현준 선수. 자, 이제 마지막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번에 아쉽게 우리 모터빵에서 아쉽게 우리 마지막에 했던 기억이 나는데, 오, 주행 최고네요. 자, 유일하게 완주하신 현준. 자, 스위치 출발입니다. 자, 이거 두 번 다 지금 쏘고 있습니다. 아니, 뒤집혔습니다. 뒤집혔습니다. 현준 아빠님. 자, 1호 아빠, 1호 아빠. 와, 굉장히 속도입니다, 지금. 오, 될까요? 오, 주행 좋은데, 오늘 1호 아빠님? 자, 포텐 터졌나요? 실력 포텐 터졌나요? 야, 지금 현준 선수랑 결승 가실 것 같은데요? 야, 1호 아빠! LC 통과! 와, LC 엄청 빨리 통과. 자, 화이팅입니다. 스위치!
출발입니다. 자, 곤잘레스님 MA. 자, 쿠마몬을 태우고, 호진 선수 이탈. 자, 쿠마몬 곤잘레스. 자, 두 번째 바퀴 선두입니다. 지금 MA, 와, 잘 고쳤습니다. 자, 첫 번째 바퀴 좋고요. 자, 다운 아카도 지났습니다. 자, 마지막 LC 남았나요? 아, 이탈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1호 아빠는 현준이만 올라갔습니다. 2번. 자, 수호, 박건우, 호진. 출발. 호진 빠릅니다. 호진 선수 선두. 박건우. 자, 이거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야, 이거 섞였다, 이제. 야, 세대가 완전 쌍둥이가 새 쌍둥이. 야, 마무리는 크롬카를 우리 이쁘게 만드시고, 와, LC 통과했습니다. 두 대, 지금 추가, 한 대 이탈, 두 대 이탈. 아, 마지막 차 남았습니다. 그거 내주세요. 네. 마지막 차, 이탈입니다. 한 대! 야, 빠르게 들어온 차량. 2번 레인 박건우 선수. 맞나요? 누구죠? 출발. 자, 1호 선수 빠릅니다. 1호 선두. 아쿤 선수 이탈입니다. 아이고. 자, 곤잘레스와 1호 선수의 대결. 자, 곤잘레스님 빠릅니다. 곤잘레스. 1호 선수가 역전. 자, 파이널. 곤잘레스. 야, 직진에서 엄청난 속도로 역전. 아, 1호 선수만 남았습니다. 곤잘레스 이탈이고요. 자, 1호 선수 축하합니다. 1호. 안나 준바오, 현준 아빠 출발입니다. 현준 아빠 선두. 자, 준바오 1위, 준바오 선수. 안나 3대. 자, 현준 아빠는 첫 번째 LC 통과 준바오 역전했습니다. 준바오 역전, 현준 이탈, 안나 이탈, 준바오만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를 향해 LC 통과할 거예요. 자, 준바오. 자, 살아남기를 우리 초등학교 6학년 준바오 선수가 혼자 열심히 만든 차량으로 자, 들어오기 직전 승리는 준바오 축하합니다. 자, 승션. 승시자 1번 권아빠님 3번이신가요? 자, 출발입니다. 야, 권아빠님 AR로 나서, 흑자님 처음부터 이탈. 왜? 올려주세요. 차 진행시킬게요. 우리 캐처본 손에 닿았습니다. 진행시키겠습니다. 자, 오히려 도움이 됐습니다. 차가 아예 멈추면 잡아줘. 오, <laughs> 멈춘 번. 멈춘 번. 야. 자, 이렇게 되면은 권아빠님 자, 지금 완주할 가능성 높아집니다. 여기서 못 올라가면, 야! 못 올라가면, 못 올라가면. 안 됐습니다. 자, 2라운드 두 분 다 완주자. 자, 1라운드 준결승 준바오, 박건우, 현준 출발. 자, 현준 선수 아이언맨 차량으로 빠르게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 다운아까지 3대 이탈했습니다. 자, 이제 누가 현준 선수, 야, 쫓기고 있습니다. 쫓기고 있습니다. 자, 준바오 선수와 지금 현준 선수의 대결을 보이고요. 자, 이제 파이널 자, 준방호 역전했습니다. 아, 현준 선수 이탈했고요. 준방 선수 승리하기 직전입니다. 엑시토가 준방, 와, 축하합니다. 라운드별로 두 명씩 올라가기 때문에 둘 중에 한 명 올라가는 거고요. 자, 1호 1호 아빠님 준비하시고 출발입니다. 자, 우리 1호 아빠님 살짝 늦게 놓으셨고요. 아들을 위해서 3초 정도 접어주셨습니다. 자, 아름다운 모습. 자, 1호 선수 두 번째 바퀴 선두입니다. 자, 완주하기를 안전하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꼬마 친구가 아빠를 이기고, 자, 최종 준결승 올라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다 같이 응원했으면 합니다. 자, 1호 선수 들어오기 직전. 자, 최종 준결승 진출입니다. 1호 선수 축하합니다. 1호 아빠님 패배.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 건우, 아쿤, 현준 선수 출발했습니다. 자, 현준 선수, 오, 그리고 자, 박건우 선수, 이거는 승리를 해드립니다. 제가 그래도 끝까지 주행 지켜보겠습니다. 아, 완주 못해서 제가 승리를 해드립니다. 네, 주행 방해가 굉장히 크게 있었기 때문에 1라운드 대결은 행운의 방해로, 뭐 행운의 방해가 아니어도 지금 완주하면 승리를 하시겠네요. 자, 건우 선수 축하합니다. 승리! <laughs> 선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1호 아빠 호진 흑주영 선수. 자, 흑주영 선수 차종을 바꾸셨고요. 자, 비장의 무기를 꺼내신 흑주영님이신가요? 자, LC 통과했습니다. 아까 LC에서 어려움을 겪으셨는데, 자, 무섭게 따라갑니다. 무섭게 따라갑니다. 지금 흑주영 선수 선두고요. 1호 아빠님이 두 번째. 자, 아직 모릅니다. 자, 1호 아빠님 무섭게 따라갑니다. 와! 자, 흑주영 선수 역전 당할 수 있습니다. 버티고 있습니다. 자, 1호 아빠님 흑주영 누가 들어올지 보겠습니다. 자, 3번 레인 누구시죠? 흑주영 선수. 와! 자, 준비. 자, 스위치온. 곤잘레스 현준 아빠, 그리고 건우 아빠. 자, 시간 끝 건우 아빠님께서 이길지 보겠습니다. 제 말은 현실이 되지. 자, 선두도 건우 아빠, 2등 곤잘레스. 자, 건우 아빠님 LC 통과했고요. 곤잘레스 뒤쫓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퀴고요. 자, LC에서 우와, 곤잘레스님만 남았습니다. 자, 완주만 하면 됩니다. 완주만 하면. 자, MA 화이팅입니다. 한탕 지났고요. 자, 들어오기 직전 승리는 들어왔습니다. 곤잘레스. 와, LC 스위치. 천천히 하세요. 네, 스위치 출발입니다. 자, 도사 안나 선수 뒤집혔습니다. 아, 곤잘레스 자기 차는 잘 가면서, 야, 두 분 다 패자발전. 더 걸었으면 한 명 보낼 수 있었는데. <laughs> 출발했습니다. 안나 유아빠 아쿤 선수 대결이고요. 아, 안나 또 이탈했습니다. 아니, 곤잘레스 자기 차는 잘 가면서 <laughs> 아내 여기까지 오랜만에 아픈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차 계속 이탈시키고, 자, 책임을 좀 잘 지셔야 될 것 같은데, 야, 다 이탈 완주자 없습니다. 자, 곤잘레스 혼나고 있습니다. <laughs> 야, 부정 출발. 현주 부정 출발.
네. 자, 준비. 패자발전 2라운드 완주만 하시면 승리에 가깝습니다. 자, 출발! 자, 수호, 현준 아빠, 그리고 현준 선수의 대결입니다. 현준 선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수호 선수 이탈이고요. 자, 현준 선수와 현준 아빠님 대결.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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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살았습니다. 옆으로 선수 뒤집어질 뻔했는데 살면서 하지만 현준 아빠는 그 사이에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준 아빠. 자, 아들을 이겨내고. 자, 승리를 승리한 직전. 야, 현준에게 승리한 현준 아빠를 축하합니다. 자, 건너파 호진. 자, 패자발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아, 오, 살았습니다. 자, 호진 선수 선수입니다. 호진 선수. 아, 건너파님 이탈. 자, 호진 선수 이탈. 아, 다 이탈. 자, 이렇게 되면 3 대결입니다. 2라운드 결승 스위션. 자, 곤잘레스 흑주자 초록색 FMA 대 초록색 MA. 자, 두 번째가 한방 최종 준결승 올라갑니다. 오, 속도로 비슷합니다. 자, 곤잘레스 빠릅니다. 흑주자 선수 바짝 쏘고 있습니다. 아, 둘 다 이탈! 둘 다 이탈! 둘 다 이탈. 재경기 하겠습니다. 스위치 켜주시고요. 자, 준비. 스타트. 자, 흑자 선수 빠릅니다. 곤잘레스 인코스 역전했고요. 살짝 삐끗했지만 지금 곤잘레스는 살짝 앞서고 있습니다. 자, 두 분 다 이탈로 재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결승입니다. 곤잘레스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자, 하지만 흑자 선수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바퀴 선두는 흑주자, 2등은 곤잘레스. 자, 흑자 선수 과연, 곤잘레스! 아, 뒤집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흑자 선수 최종 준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자, 준비 3, 2, 1 출발. 아, 이럴 때 카운트를 세버리는 게 편해요. 자, 결정장애에는 카운트가 제일 제약입니다. 자, 건우 선수 빠르고요. 저 현준 아빠는 뒤쫓고 있습니다. 현준 아빠 2등. 자, 1등. 이탈입니다. 건우 선수 이탈. 자, 현준 아빠님 단독 수행. 열심히 통과했고요. 자, 마지막, 오, 빠릅니다. 자, 현준 아빠, 오, 재대결하겠습니다. 두 분 다 이탈. 삼촌은 팩트를 얘기한다. 자, 박건우 현준 아빠님 준비입니다. 자, 출발. 자, 좌절 금지입니다. 우리 49mall에서 좌절 금지 끝까지 하는 겁니다. 박건우 선수. 자, 차량 보세요. 자, 선두는 현준 아빠, 2등은 박건우. 자, 두 번째 바퀴입니다. 자, 선두, 지금 다운아카에서 이탈했고요. 자, 하지만 만약에 또 이탈하면 재경기입니다. 박건우 선수 포기 금지입니다. 자, 완주하기 직전. 하지만 현준 아빠님께서 완주하면서 최종 준결승 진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기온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안나 호진 박건우 출발! 박건우 빠릅니다. 박건우 선수 선두! 자, 박건우 선두 안나 2등. 역시 통과했습니다. 박건우 안나 선수 무섭게 쫓고 있습니다. 안나님 역전했습니다. 안나 역전! 자, 두 번째 바퀴 선두는 안나. 자, 2등 3등과의 격차가 많습니다. 지금 안나 이탈! 안나님 이탈. 자, 한 대 넘어 차 2번 레인 박건우. 자, 승리하기 직전입니다. 박건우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안나 선수 아쉽겠네요. 아, 박건우 선수. 자, 스위치 원. 현준, 아쿤, 곤잘레스 출발했습니다. 자, 현준 선수 굉장히 빠른 모습이고요. 아쿤 선수 자, 속도를 내고 있어요. 오, 현준 굉장히 빠릅니다. 와, 제일 빠릅니다. 현준 선수. 지금까지, 와, 오늘 주행 중에 굉장히 제일 빠른 모습으로 지금 달리고 있는 현준 선수가 마지막 바뀝니다. 자, 이 속도로 LC도가, 안 됩니다. 자, 충격 있겠네요. 와, 곤잘레스님. 곤잘레스님 승리로 잡아. 출발! 자, 1호 아빠 선두. 오, 건우 아빠 선두. 1등 건우 아빠. 자, 2등 수호. 건우 아빠님 이탈. 아, 아쉽네요. 자, 건우 아빠님 이탈했지만 지금 선두는 어린 친구. 우리 수호 선수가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1호 아빠님 쫓고 있습니다. 1호 아빠! 가능성 있을까요? 자, 마지막 바퀴 통과했습니다. 오! 자, 삐끗하는 순간에, 야, 이런! 수호 선수 이탈로 1호 아빠님 축하합니다. 자, 세 번 다 지금 주행 오늘 좋았는데 아쉽고 안타깝게 한 번씩 삐끗삐끗하면서 이탈하는 모습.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패자부활전까지. 야, 지금 와, 지금 두 군데 이탈이고요. 자, 현주 선수만 남았습니다. 야, 너무 빠른데요? 이거 완주하면은 오늘 무상 찍는데. 자, LC 남았나요? 와우! 긍정주행. 스위치 온. 자, 건우 아빠, 호진, 패자부활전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선두는, 어우, 건우 아빠님 지금 이탈할 뻔 했지만 자세 잡았고요. 호진 선수가 선두로 부딪힌다. 와, 살았습니다. 자, 건우 아빠님 이탈로 지금 호진 선수. 자, 마지막이죠. 자, 완전한 호진 선수 안전하게 승리 축하합니다. 호진 선수 승리. 자, 준비하시죠. 스위치 온. 출발입니다. 자, 이겨서 우리 모터빵 승리 입상의 기회를 얻으실지 아니면은 여기까지 일지 두 분의 대결 마지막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한 대 이탈로 우리 호진 선수 이탈입니다. 아쉽습니다. 자, 1호 아빠님. 자, 완주하면 1호 아빠님. 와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들어왔습니다. 미리 정의는 누리고요. 자, 현주 곤잘레스 출발입니다. 여기 재대결이 없기 때문에 두 분 다 탈락이었어요. 만약에 뭐 1호 아빠님 못 들어오셨어요. 자, 현주 선수 빠릅니다. 곤잘레스 1위. 곤잘레스! 과연 기회가 있을지. 현주 선수 역시 굉장히 빠른 모습. 속도를 줄이지 않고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야, 모터 깔끔한데요? 그죠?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럴수가 이탈! 곤잘레스 승리입니다. 와, 마지막 1샷. 아쿤 1번. 박건우, 그래 2번 하세요. 출발입니다. 자, 박건우 선수 빠릅니다.
박건수 선수 선두, 아쿤 선수 2등, LC를 자, 잘 넘을지 보겠습니다. 아, 아쿤 선수! 아, 안주자 없습니다. 두 분 다 아쉽게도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되면 1호 아빠 곤잘레스 최종 준결승 진출입니다. 자, 준결승! 최종 결승으로 올라갈 한 번 누가 될지 준바오 1호 아빠 그리고 현준 아빠 출발! 자, 1호 아빠님 선두, 오, 현준 아빠 선두, 현준 아빠님 선두! 자, 1호 아빠님과 1, 2등 대결입니다. 자, 준바오 선수 안전하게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LC 통과한 현준 아빠님 잘 가고 있고요. 하지만 선두는 아, 준바오 이탈, 준바오 이탈! 자, 1호 아빠님 선두입니다. 저 LC까지 통과했습니다. 마지막! 야, 현준 아빠님! 아, 기회가 있을까요? 1호 아빠님 축하드립니다. 1호 아빠님 최종 결승 진출입니다. 입상 확정입니다. 자, 준비, 티션 1호 곤잘레스 흑주자 최종 결승 진출 한 번 누가 될지 보겠습니다. 자, 흑자 선수 역시 빠릅니다. 아, 곤잘레스 시작과 함께 있다. 자, 흑자 선수 빠릅니다. LC까지 통과했습니다. LC 통과. 자, 1호 선수 이탈인가요? 이탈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냅둬, 일단 냅둬. 냅둬, 냅둬. 1호 이쪽으로 나와. 어, 흑자 이탈입니다. 흑자 선수 이탈입니다. 자, 1호 선수 과연? 자, 몇 번 했는지 보겠습니다. 1호 선수 3번 레인 맞나요? 자, 완주자 없습니다. 재대결하겠습니다. 그죠? 자, 재대결하겠습니다. 세 분 다 이탈로 재대결하겠습니다. 자, 1호 흑주자 그리고 곤잘레스. 자, 곤잘레스 선수 선두입니다. 1호 1 뒤로 나와줘. 이탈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자, 흑자 선수 빠르고요. 지금 곤잘레스는 2등으로 보입니다. 곤잘레스 이탈. 자, 흑자 선수 완주가 승리입니다. 자, 두 번째 바퀴. 자, 승리하기 직전. 자, 최종 또 결승으로 올라가기 직전입니다. 흑자 선수. 자, 완주하기 직전 승리는 흑자 최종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이 두 분은. 자, 스위치 원. 그래도 많이 굴리셨네요, 오늘. 그죠? 자, 출발! 자, 곤잘레스님, 현준 아빠님. 지금 최종 결승으로 올라가실 마지막 결승 올라가기 위한 패자 발전 진행 중이고 두 분 다, 오, 지금 현준 아빠님 살아남은 걸로 보입니다. 그죠? 모르겠죠. 나도 모르겠어. <laughs> 이게 늙어가지고 제가 이게 핸드폰을 찍는 게 오판정을 할까봐 억울한 데 생길까봐 이렇게 찍는 겁니다. 제가 힘들어 죽겠어요, 사실. 자, 보겠습니다. 3번 레인 맞나요? 축하드립니다. 1호 선수 스위치 출발입니다. 자, 마프레임입니다. 마프레임. 자, 1호 선수와 존바오 선수 누가 이길지 이제 어린 친구의 대결인데, 자, 우리 좀 형님의 존바오 그리고 어린 친구 1호 선수의 두명 대결. 자, 하지만 미니카는 어른도 동생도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없다. 자, 아! 1호 선수 이탈입니다. 우와, 다운 한 칸 웨이브에서 이탈이고요. 자, 준바오 선수. 자, 기회 있습니다. 아직 1호 선수 포기하지 마세요. 준바오 선수 완주해야 됩니다. 자, 이제 들어오기 직전 준바오. 야, 이탈 없이 축하드립니다. 준바오 그리고 현준 아빠님. 패자부활전 최종 결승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준결승. 자, 시작했습니다. 자, 선두는 현준 아빠님이시고요. 자, LC 통과했습니다.
자, 이탈이고요. 자, 준바오 선수의 주행입니다. 자, 두 번째 바퀴. 자, 마지막 바퀴. 자, 오늘 준바오 선수 오늘 이탈 없이 잘 가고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 아! 삐끗삐끗 못 올라간다. 야, 못 올라갈 뻔했는데 올라간다. <laughs> 야, 현진 아빠 얼마나 아쉬운데. 이탈할 수 있었는데 준바오 승리 축하. 자, 어드밴스드 모터빵 오늘 결승입니다. 흑주작, 1호 아빠, 준바오 출발입니다. 자, 많은 대결을 통해서 여기까지 올라오셨습니다. 자, 이탈하면 3등인 거 아시죠? 자, 1등은 흑자 선수고요. 2등 선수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1호 아빠 선두 가능합니다. 자, 1호 아빠 선두 역전 못했습니다. 자, 준바 선수 3등이고요. 1호 아빠 선두. 자, 1호 아빠 역전했습니다. 1호 아빠, 1호 아빠네. 일단, 흑자 이탈, 흑자 3등. 야, 흑자 선수 이렇게 어떨 줄이야. 자, 1호 아빠 들어오나요? 1호 아빠 1등, 준바오 1등, 흑주작 3등이다. 와, 이럴 수가. 흑자 선수 잘 가다가 마지막에, 야, 절대.